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<laughs> 우리 홍화백 어, 작가님이신데요. 세경, 아, 세계적으로 유명하신 <laughs> 세계적으로 유명하신 한국 화가신 홍성모, 오산 홍성모 화백님이십니다.
아, 세계까지랍니까? 어.
<gasps> 너무 감사드려요.
아, 드디어, 드디어 콩쥐 스튜디오 개관을 축하합니다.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하여튼 여기 저 시루선의 전기를 받아서, 응?
오, 받았어요.
어, 받고, 그 다음에 저 소나기때의 기운을 다 모아서 어, 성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.
<laughs> 네.
네. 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, 네, 예.
앞으로도 많은, 예, 많이 이렇게 끌고 가주세요.
쭉, 네, 쭉, 쭉, 네. 네, 네. 네, 쭉 영월 콩쥐 성공할 수 있도록 제이의 스타트, 멋진 스타트가 될 수 있도록, 예,
저 좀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니,
<laughs>
응원하겠습니다. 네.
네네, 화백님 제 질문이 하나 있어요.
네.
아니요, 홍, 콩쥐님 같이 있어요.
네.
네, 네.
앞으로 이 백수 영월 콩쥐를 어떻게 도와주실 건지 상대한 계획을 말씀해 주세요.
아, 음, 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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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 그대로 음으로 양으로, <laughs> 음으로 양으로. 열심히 한번 저도 홍보하고, 열심히 음으로 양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.
음으로 양으로.